매주 저희 늘품아이 아이들과 인사말을 하나씩 정해서 인사를 합니다. 그런데 오늘 저희 늘품아이 아이들이 너무 분주하고 정신이 없어서 <laughs> 제가 오늘 그 인사말을 저희 부서에서 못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한번 해볼까 하는데요. <laughs> 우리 옆에 계신 성도님들과 함께 인사하겠습니다. 보물 주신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인사하겠습니다. 네, 네, 제가 이걸 하고 싶었습니다. <laughs> 기도라는 말을 들으면 어떤 이미지가 떠오르시나요? 저를 포함하여 여기에 계신 모든 분들께서 아마도 소위 통성기도라고 불리우는 뜨겁게 목소리를 높여야 하는 기도의 경험들을 모두 다 가지고 계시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런데 이러한 통성기도라는 단어가 한국에서만 사용되는 고유명사임을 알고 계신가요? 실제 영어로 T O N G S U N G, 통성기도라고 불리우는 이 말을 한번 검색해 보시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이 기도는 크게 목소리를 내어 하는 기도이다. 영어권에서는 이와 같은 통성기도를 한국식 기도라고 부른다. 통성기도라는 말 자체가 다른 영어 단어가 없고 어, 쉽게 말하면 외국인들도 통성기도를 통성기도라고 부른다는 말이죠. 즉 통성기도는 한국식 기도, 한국을 벗어나면 쉽게 볼 수 있는 기도의 형태는 아니다라는 것이죠. 물론 통성기도가 나쁘다는 것이 아니라 기도는 하나님과의 대화여야 하는데 통성기도의 부분적인 모습들에서 오히려 하나님은 빠진 채 나의 바램이나 나의 요구만 들어가 있는 기복적인 우리의 모습을 반영한 기도는 아닐까. 대화는 분명 나와 대화하는 상대와의 말, 마음, 눈빛, 감정이 함께 어우러지며 가는 것인데 나만의 말, 고집, 생각을 하나님께 일방적으로 아뢰는 모습이 우리의 기도 가운데 있지는 않은가요? 저의 삶 가운데에서 기도하면 직접적으로 떠오르는 것이 하나 있습니다. 그것은 저의 할아버님의 기도입니다. 할아버님께서 울릉도에 사시고 계시는데요. 자주 찾아뵙지는 못하지만 사, 오 년 전 군 입대를 전후로 해서 시간적 여유가 있을 때 한 달에 한 번, 또 한 달 이렇게 한 두 번 정도 이 년에 걸쳐 방문한 적이 있습니다.
그곳에서 취나물 농사를 지으시는 할아버님 할머님을 도와드리며 농사의 절반은 잡초를 뽑는 것이구나를 새로이 알게 되었고, 농사가 얼마나 우리의 수고와 부지런함이 동반되는 일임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할아버님 할머님께서 하루 종일 일하시다가도 피곤하실 법한데 농촌 하루의 이른 시작 시간인 네 시 반, 아침 네 시 반만 되면 어김없이 새벽 기도를 다녀오셨습니다. 가로등도 제대로 없고 어둠이 깔려진 울릉도의 깊은 산골에서 하루도 빠짐없이 제가 머물 동안 예배당으로 발걸음을 옮기셨습니다. 하루는 설날이 되어 울릉도에서 가족이 함께 모여 가정예배를 드리는데 손자가 전도사로 부임한다고 하니 대견스러우셨나 봅니다. 그날의 가정예배 인도를 저에게 덜컥 맡기셨습니다. 그렇게 예배를 마치고 제가 예배 인도를 하니 참 감격스러우셨던지 이런 이야기를 하셨습니다. 내가 아침마다 새벽 기도 때 가서 하나님께 기도하는 기도가 있다. 그러시며 정말 오 분여 정도의 기도, 기도를 쉬지 않고 그 자리에서 읊으셨습니다. 그 내용을 완전히 기억하지는 못하지만 듣고 있었던 저는 할아버님의 기도 내용이 하루 이틀 하신 기도가 아니라 전 일생 동안 하신 기도이고 할아버님의 삶이 담겨 있는 기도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렇게 모든 내용의 기도를 외우시고 기도를 마치셨습니다. 그 기도 안에는 할아버님의 삶도 들어있었고 가족들을 위한 기도도 들어있었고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기 위한 기도도 담겨 있었습니다. 기도라는 것은 어쩌면 기도하는 사람의 하나님을 향한 마음, 이웃을 향한 기도자의 생각, 그리고 평소 어디에 관심을 두고 있는지에 대한 한 사람의 모든 삶이 담겨져 있는 것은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예배 안에 있는 대표 시간에도 기도자의 기도를 듣다 보면 평소 기도자가 하나님을 어떤 분으로 생각하고 있는지, 어디에 관심이 있는지, 그 사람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어떤 사명을 이루고 싶어 하시는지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었던 본문을 시작으로 전개되는 주기도문의 기도자는 바로 예수님입니다. 주기도문을 보시면 예수님께서 하나님을 어떻게 생각하셨는지, 예수님께서 평소 어디에 관심이 있으셨는지, 우리가 따라야 할 하나님의 마음, 가치는 어디에 있는지 알 수 있지 않을까요?
주기도문이 동일하게 나와 있는 누가복음 십일 장 일 절에서 제자 가운데 한 사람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주님, 요한이 자기 제자들에게 기도를 가르쳐 준 것과 같이 우리에게도 좀 가르쳐 주십시오. 당시 함께 살아가던 신앙 공동체들 가운데에는 그들만의 기도문이 있었다고 합니다. 물론 요한 공동체도 그랬겠죠. 그러한 소식을 들은 한 제자가 예수님께, 예수님, 우리 공동체의 기도는 도대체 뭔가요? 무엇을 위해 어떻게 기도해야 하나요? 라는 질문에 직접 하신 기도가 바로 주기도문입니다. 과연 예수님께서는 어떻게 기도하셨을까요? 우리는 예수님의 기도를 본받아 어떻게 기도해야 할까요? 기도는 하나님과의 대화라고 하는데 나의 마음이 하나님께 닿을 뿐만이 아니라 오히려 하나님의 마음이 우리에게 전달되는 기도는 어떤 기도일까요? 기도할 때에 하나님이 아닌 사람들에게 보이려고 기도하는 사람들이 많았고 내용이 있는 기도가 아니라 이방 사람들처럼 빈말을 되풀이하는 기도가 흔했고 기도 시간이 길고 많이 해야 하나님께서 들어주시는 줄 알고 믿고 있던 사람들이 많았던 상황 가운데에서 예수님은 과연 제자들에게 그리고 우리에게 어떻게 기도하라고 말씀하셨을까요? 우선 기도를 시작하시며 구 절에 예수님께서 하나님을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라고 부르십니다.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는 것은 신약시대에 예수님께서 주로 하나님을 친근한 관계적인 모습으로 이야기할 때 사용하시던 표현이었습니다. 아버지라는 말 앞에는 하늘에 계신 우리라는 수식어가 있는데요. 하늘에 계시다라는 말은 하나님께서 초월에 계시다, 즉 하늘에 계시기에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 시간과 공간을 초월하여 모든 것을 아시는 분이고 모든 것을 하실 수 있으신 분이시다. 그러한 분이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는 하나님이시다 라는 것이겠죠. 그러나 또 다르게 한번 하늘을 생각해 보면 이 지구상에 어디에나 가든지 이사를 하든지 이동을 하든지 또 하루 일을 마치고 집에 들어가든지 아니면 몸을 숨기려고 동굴에 들어가도 하늘은 우리에게 언제나 있습니다. 그것도 아주 가까이에 그 어떤 것보다 항상 우리에게 머물러 있습니다.
즉 하나님께서 하늘에 계시다는 말은 그분이 초월해 계실, 계실 뿐만이 아니라 우리와 언제나 가까이에 계신 분이라는 것입니다. 그런 하나님께 우리는 기도합니다. 또한 우리라는 말이 나오는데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라고 예수님께서 부르시는데요. 이 말은 하나님이 나만 소유할 수 있는 나만의 하나님이 아니라 신앙 공동체 모두의 하나님이시다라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어떤 기도자도 홀로 있을 수 없습니다. 하늘에 계신 나만의 아버지가 아니라 우리 아버지입니다. 그렇기에 나의 아버지일 뿐만이 아니라 내 옆에 계시는 집사님의 아버지, 성도님의 아버지이기도 합니다. 주기도문 전체를 보면 우리라는 표현이 계속 등장하는데요. 예수님께서는 주기도문을 통하여 우리에게 너희들은 한 분 하나님을 똑같이 한 아버지라고 고백하는 형제와 자매이다 라고 말씀하고 계신 건 아닐까요? 이렇게 예수님께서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라고 하나님을 부르신 후에 총 여섯 개의 기도 내용을 알려주셨습니다. 첫 번째는 하나님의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게 기도하라. 두 번째는 하나님의 나라가 오게 하여 주시도록 기도하라. 세 번째는 하나님의 뜻을 하늘에서 이루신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기도하라. 네 번째는 우리에게 필요한 양식을 주시도록 기도하라. 다섯 번째는 우리가 먼저 내 주변의 죄인들을 용서한 것과 같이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시도록 기도하라. 마지막 여섯 번째는 우리가 시험에 들지 말게 악에서 구해달라고 기도하라 라고 이야기하셨습니다. 이 여섯 개의 예수님의 기도 내용들 중 특히 두 번째, 하나님의 나라가 오게 하여 주시도록 기도하는 것은 어떻게 기도해야 하는 것일까요? 저희가 함께 읽은 개역개정 십 절에는 주기도문 두 번째 내용이 나라가 임하시오며 라고 되어 있는데 그 뜻을 다른 성경을 볼 때 좀 정확하게 알 수 있습니다. 현대어 성경에는 아버지의 나라가 임하소서, 새번역 성경에는 그 나라를 오게 하여 주시며, 쉬운 성경에는 아버지의 나라가 이루어지게 하소서라고 기록합니다.
헬라어 원어에는 임하시오며가 오다와 가다 둘 다로 쓰이는데 이 본문에선 가다가 아닌 오다라는 뜻으로 사용되었습니다. 즉 예수님께서 기도를 하시며 제자들에게 말씀하신 주기도문의 기도문 중 하나는 하나님의 나라가 오게 해달라고 기도하는 것입니다. 평소 우리의 기도와는 조금 반대되는 부분이 있지 않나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우리의 기도 가운데 많은 내용들이 하나님, 제가 천국에 들어갈 수 있을까요? 하나님, 제가 천국 가게 해주세요. 하나님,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게 해주세요. 라고 기도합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오늘 분명히 주기도문 두 번째 내용에 하나님 나라는 가는 것이 아니라 오는 것이라고, 하나님 나라가 오게 해달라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그럼 여기서 또다시 생기는 의문은 도대체 예수님께서는 어떤 하나님 나라의 모습이 오게 해달라고 기도하셨을까요? 하나님 나라를 우리와 함께 가장 완벽한 상태로 누리고 싶으셨던 하나님의 계획이 창세기 삼 장의 선악과 사건, 사람의 불순종으로 인해 무너졌습니다. 창세기 이 장에서 하나님의 말씀에 전적으로 순종하던 아담과 하와는 죄가 들어오자 창세기 삼 장 팔 절에서 주 하나님이 동산을 거니시는 소리만 들어도 하나님의 낯을 피하여 스스로를 동산 나무 사이에 숨깁니다. 창세기 이 장 이십삼 절에서 아담은 하와에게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왜 이제야 나타났어요? 그대는 나의 뼈 중에 뼈, 나의 살 중에 살이에요. 이 말씀은 아담과 하와가 너와 나의 구분이 없는 가장 완벽한 이웃의 관계, 충만한 상태로 이루어지고 있음을 이야기합니다. 그러나 창세기 삼 장에 죄가 들어오자 십이 절에서 아담은 하와를 어떻게 대할까요? 하나님께서 이 여자랑 살라고 하지 않았습니까? 그 여자가 저 나무의 열매를 저에게 주었기에 제가 먹었어요 라며 핑계대고 뼈 중에 뼈, 살 중에 살이라고 여겼던 하와를 마치 하나님께서 강제로 맺어주신 양 불평합니다. 그럼 사람과 자연과의 관계는 어떻게 변했을까요? 이 장 십구 절에서 사람이 동물 하나하나를 이루는 것이 그대로 이름이 되었을 만큼 자연세계를 그 누구보다 잘 알고 충만한 상태였습니다. 그러나 창세기 삼 장이 되자 십팔 절에서 성경은 우리에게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땅이 너에게 가시덤불과 엉겅퀴를 낼 것이다. 너는 들에서 자라나는 푸성귀를 먹을 것이다.
마지막으로 창세기 이 장 이십오 절에서 벌거벗고 있어도 나의 전 존재가 드러나도 부끄러워하지 않았던 사람은 삼 장이 되자 십 절에서, 십 절에서 저는 벗은 몸, 벗은 몸인 것이 두려워서 숨었습니다 라고 하나님께 이야기합니다. 이렇게 창세기 삼 장의 선악과 사건으로 인해 하나님 나라의 모든 관계들이 파괴되고 무너졌습니다. 그러나 이렇게 구약 전체를 통해 끊임없이 무너지고 회복되지 못할 것 같았던 하나님 나라가 예수님의 등장으로 인해 다시금 이 땅 가운데 선포되어지고 그 실체가 드러나기 시작했습니다. 로마서 십사 장 십칠 절에서 로마서를 쓴 기자는 하나님 나라를 이렇게 정의합니다. 하나님 나라는 먹는 일과 마시는 일이 아니라 성령 안에서 누리는 의와 평화와 기쁨입니다. 예수님께서도 이 땅 가운데 계셨을 때 먹는 일과 마시는 일을 즐겨 하셨습니다. 그랬기에 많은 이들이 예수님을 먹기를 탐하고 포도, 포도주를 즐기는 자라고 비판했지 않았겠습니까? 그러나 하나님의 나라가 먹는 것과 마시는 일이 아니라 아니다라는 이 로마서의 말씀은 그것보다 더 귀한 가치, 하나님 나라의 더 본질이 있다는 것이겠죠. 예수님께서는 하나님 나라가 오게 해달라고, 바로 그 하나님 나라의 모습은 먹는 일과 마시는 일이 아니라 성령 안에서 의가 바로 세워지고 평화가 이루어지며 기쁨이 넘치는 하나님 나라의 모습이 이 땅 가운데에 나타나도록 기도하셨습니다. 파괴되었던 하나님과의 관계, 이웃과의 관계, 하나님이 만드신 자연세계와의 관계, 그리고 나 자신과의 관계가 의와 평화와 기쁨의 관계가 되는 것. 예수님께서는 하나님 나라의 모든 관계들 가운데에 의와 평화와 기쁨이 회복되는 모습이 예수 공동체 가운데에 다가오도록 제자들에게 기도하라고 하셨습니다. 또한 지금 우리에게도 기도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제가 부임한 지 사 개월 차에 접어드는데요. 인상적인 순간이 저희 교회 안에서 있었습니다. 한 번은 수요 예배에 참석한 적이 있었는데 심홍석 목사님께서 이런 기도 제목을 이야기하셨습니다. 우리 삶을 덮고 있는 미세먼지의 환경을 위해 기도합시다. 더 나아가 미세먼지로 인해 고통받고 있는 사회의 소외계층들을 위해 기도합시다.
왜냐하면 많은 이들이 기도하는 내용과 초점은 오직 하나님과의 수직적 관계에만, 그리고 나의 안녕에만 집중되어 있을 때 이웃을 위해 기도하고 하나님이 만드신 창조 세계의 회복을 위해 기도하는 그 기도 제목이 얼마나 값진 기도였는지, 이러한 기도들이 하나님 나라가 이 땅 가운데 오게 하도록 이웃과 하나님이 만드신 창조 세계 가운데에 평화와 기쁨을 요청하는 기도가 아닐까요? 물론 우리는 하나님을 찾기 위해 더욱더 크게 부르짖고 열심을 다하며 뜨겁게 기도할 필요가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의 기도가 너무 한쪽에만 치우쳐져 기도가 삶으로 이어지지 못하고 예배당 안에만 머물고 있는 건 아닐런지요. 예수님께서는 주기도문을 통하여, 특히 두 번째 주기도문 내용을 통하여 우리가 어떻게 기도해야 하는지 말씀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오게 하여 주시도록 기도하라. 즉, 먹는 것과 마시는 것이 아닌 공의와 평화와 기쁨이 나와 하나님 사이에서, 나와 내 주변 이웃들과의 관계에서, 내가 디딛고 살아가는 이 창조 세계에서, 그리고 매일매일 살아가는 나 자신의 모든 것 가운데에서 회복되어지는 샬롬의 충만함이 이루어지기를 기도하라라고 말씀하십니다. 타임지가 선정한 이 시대를 살아가는 신학자 스탠리 하우어와스가 직접 했었던 기도문을 모아놓은 신학자의 기도라는 책이 있습니다. 이 시간 그 많은 기도들 중에 한 기도를 읽음으로 말씀을 마치고자 합니다. 제목, 평화를 구하는 기도. 모든 생명의 통치자신 하나님, 우리에게 인내를 주셔서 당신이 창조하신 세계의 아름다움을 목도할 수 있을 만큼 오래 머무를 수 있게 하소서. 당신이 창조하신 세계와 평화로이 살 수 있도록 우리를 도우소서. 특히 교회 안팎에 있는 형제 자매들과 평화를 이루게 하소서. 다른 피조물과도 평화롭게 살게 하소서. 개와 돼지, 닭들과도 평화를 이루게 하소서. 다른 무엇보다 우리 자신과 평화로이 살게 하소서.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예수님을 통하여 우리가 어떻게 기도하여야 하는지 알려주시니 참 감사합니다. 하나님은 하늘이 어디에나 가까이 있는 것처럼 우리와 항상 함께 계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은 나만 소유할 수 있는 신이 아니라 우리의 아버지이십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 가운데에서 충만해지기를 그 누구보다도 원하고 계십니다. 하나님, 우리의 기도가 나의 마음에 드는 기도가 아닌 하나님의 마음이, 하나님의 생각이 드러나는 기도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더하여 기도하지 못한 죄를 회개합니다. 더욱더 기도하게 하시고 언제나 엎드리는 저와 모든 성도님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